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 어느새 여름성경학교가 코앞으로 다가왔어.
맞아요. 이번 여름성경학교 주제가 뭐였지?
응?
전신갑주를 입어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통이
바통이 안녕!
네, 선생님, 여름 성경학교 언제예요?
안녕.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여름성경학교가 다음 주면 시작돼!
우와, 신난다.
신나지?
다음 주. 그런데 여름 성경학교에서 주제는 뭐였더라?
제가
전신갑주 입어요.
와, 현우쌤, 안녕하세요.
안녕.
와, 현우쌤, 완전 멋져요. 이거 뭐예요?
바로 전신갑주야.
전신갑주요? 와, 전신갑주? 그게 뭐예요?
바통아, 궁금하지?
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전신갑주인데 한번 영상으로 같이 볼까?
네, 우리 다 같이 함께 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 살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전쟁 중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하나님의 적은 사탄이라고 하는 마귀예요. 사탄은 자신의 부하를 보내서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죄를 용서받으려면 착한 일을 해야 해. 이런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이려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막으려 해요. 성경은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공격한다고 말씀해요. 사자가 울부짖으며 쫓아온다면 어떨까요? 수많은 어린이들이 사탄의 공격을 당해 믿음으로부터 멀어지고 넘어지고 있어요. 놀라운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무기를 주셨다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려면 무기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무기를 전신갑주라고 말해요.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전신갑주가 무엇이며 어떻게 입을 수 있는지 배울 거예요.
바통아, 이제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잘 알았지?
어? 바통이가 어디 갔지?
선생님, 선생님, 저 전신갑주 찾으러 가요. 다음 주에 봬요.
바통아, 여름 성경학교로 와야 돼!
사랑교회 온 가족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 새싹 유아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많은 기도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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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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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